폭우 단수도 못 막는 섬콘서트. 임영웅 일열 직관 역대급 힐링. 히어로는 역시 히어로다. 폭우와 단수도 막지 못하는 섬마을 콘서트 준비되셨나요? 임영웅이 섬마을 일열에서 즉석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브이아이피 좌석 부럽지 않은 시야에서 할머니들의 눈에는 무한 하트. 설세였다. 감탄사가 절로 터집니다. 한편 궤도와 임태훈 셰프는 임영웅의 인기에 밀려 쓸쓸함을 감추지 못하는 오픈 상황까지 발생. 거센 폭풍우 속 섬총각들의 멘붕 일상도 공개됩니다. 무너져가는 그늘막, 샤워도 못하는 상황 속에서 임영웅과 친구들은 어떻게 극복할까요? 여기에 히든카드 새 친구 등장. 첫 등장부터 웃음과 감탄 폭발, 임영웅은 감탄과 환호를 숨기지 못하고 성덕 인증까지. 임태훈 셰프의 폭풍 보양식과 임영웅의 야외 요리, 그리고 이집 수록곡 돌아보지 마세요 섬마을 버전 뮤직 클립까지. 웃음, 감동, 힐링을 모두 담은 섬총각 영웅의 역대급 섬살이, 오늘 밤 구 시 에스비에스에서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